딱 뿌리다. 뭐지 대장장이 단서 용기 좀 많으세요? 누구세요? 나 유명인인가봐. 다들 나를 알아. 나 습격할 생각이 없냐고 사실 있었는데. 약한 목 같으니까 혼내주려고 그럴라고 했는데. 구매한다. 뭐 좋은데? 할례가 뭐야? 배빠는 자대적으로 어떻게든 먹고 사는 거지. 좋은 거래 부탁한다. 추천. 도구 가방. 와 이거 추천도 해줘. 객전다. 그 구매한다. 추천 가방. 어. 좋은데? 금관 항아리다. 이게 뭐야? 손가락 약은 뭐야? 나 돈이 없어. 몽경치 보인다. 이거 좋은데? 어... 정보가 간결하게 적혔다. 뭔 말이야 이게? 정보가 간결하게 적힌 게왜 좋은 거야?